반갑습니다. 플러스경매 김수경입니다. 부산, 울산, 경남 지역 경매대행 그리고 경공매 교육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소개드리는 물건 외에 다른 법원 경매 물건이나 온비드 공매 물건 상담 가능합니다. 관심 가는 물건이 있으나 혼자서 분석이 어렵다든지 진행 어려우신 분은 언제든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아파트 말고 다른 물건들도 괜찮습니다. 상가도 있고 건물도 있고 그렇지 않겠습니까? 자, 오늘은 경남 양산시에 있는 물금신도시 쪽 아파트 경매 물건 살펴보려고 합니다. 지금 유찰된 물건도 몇 건 있고 신건도 여러 건이 나와 있는데 여러분이 관심 가질 만한 입지 좋은 물건들 여러 건 있습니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떤 물건이 있는지부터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반도유보라 1차입니다. 물금읍 범어리 쪽에 있는 반도유보라 1차. 반도유보라 1차는 지금 물건이 두 건이 있습니다. 한 건은 24평형이고 한 건은 46평형입니다. 둘 다 유찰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보면은 물금읍 가촌리 쪽에 보면은 동원 4차 있습니다. 양산 신도시 4차 동원 로얄듀크 비스타. 이름 길다 그죠? 이 동원 4차 33평형도 지금 한번 유찰되어 있습니다. 자, 보면 이거는 다 지금 세 건을 제가 말씀드렸죠. 반도유보라 1차. 그죠? 범어리 쪽에 반도유보라 1차, 가촌리 쪽에 지금 동원 4차. 요 세 건은 특별히 권리상의 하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2차에 관심이 있으시면 2차에 입찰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신건입니다. 신창비바 패밀리. 그래서 신창비바 34평형 있고요. 신건입니다. 그 다음 우남 퍼스트빌 44평형. 그리고 동일 스위트 33평. 그리고 한신더휴 33평, 이지더원 그랜드파크 33평. 그 다음 많이들 좋아하시는 대방 7차입니다. 양산 대방 노블랜드 7차 메가시티 이렇게 full name 됩니다. 34평형 두 건이 있습니다. 한 건은 뭐냐면은 702동 7층이고요. 한 건은 712동 17층입니다. 신건들은 유찰된 후에 한번 모아서 몇 건 묶어가지고 권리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유찰된 물건 위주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사건. 자, 양산 신도시 반도유보라 1차 103동 12층 물건입니다. 24평형입니다. 감정가 2억 100만 원이고요. 한번 유찰돼서 1억 4,070만 원입니다. 그리고 경매 2차 날짜는 4월 3일이 됩니다. 자, 그리고 사건 번호는 울산 번호는 2024 타경의 110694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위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도유보라 1차입니다. 자, 반도유보라 1차는 여기 보면은 여기 이제 양산 신도시 자, 여기 남양산역이 있습니다. 남양산역이 여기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양산, 여기 부산대학교 양산 부산대병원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쪽에 보면은 뭐냐면 이쪽으로는 상가주택이 있습니다. 상가주택이 있고요. 그리고 상가주택 밑으로 남양산역 쪽으로 해가지고 이쪽으로는 중심 상권입니다. 네, 특히 여기가 이제 여기 상권이 잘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보면은 여기 보면 효성 백년가약이 있고요. 그리고 일신건영 있고 우남퍼스트빌 있고 여기가 반도유보라 1차입니다. 반도유보라 1차 같은 경우에는 상가, 그죠? 상권까지는 상권이 중심 상권이 여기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뭐 그래도 걸어갈 만 하잖아요. 얼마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 있는 게 반도유보라다 이겁니다. 자, 반도유보라 보면은 여기 학교가 이렇게 있어요. 신주중학교, 물금고등학교, 그죠? 중고등학교 다니는 자녀 있으신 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러면은 이 103동은 어디에 있느냐 보니까, 자, 103동은 이쪽에 있는데 여기가 1호 라인, 이제 경매권입니다. 그래서 여기 동향으로 보입니다. 그죠? 자, 그리고 이쪽에, 그죠? 2호 라인, 3호 라인은 남향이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24평형은 동향입니다. 동향이고요. 개방감은 좋아 보입니다. 여기 사이로 이렇게 튀어 있어서 예를 들면 sky view로 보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 라인이에요. 요 라인이고 층수도 좋잖아요. 12층 아닙니까? 자, 그래서 보면 이쪽으로 요렇게 해가지고는 앞으로 확 튀어 있습니다. 이렇게 길 넘어서 학교 쪽 되니까. 그죠? 자, 그렇게 입지는 봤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권리관계 보도록 하겠습니다. 2010년 11월 12일 날 매수를 했습니다. 현재 소유주가. 자, 그리고 2016년 5월 11일에 근저당이 있습니다. 하나은행의 근저당인데 지금은 그 채권이 한국주택금융공사로 양도되어 있습니다. 2016년 5월 11일 요 근저당이 말소기준 권리가 됩니다. 그 이후에 근저당 두 건이 더 있고요. 그리고 전세권 되어 있는데 이 전세권하고 요 근저당권자하고 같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보니까 어떻습니까? 먼저 여기도 원래는 하나은행이었죠. 하나은행 담보대출이 있고 또 담보대출이 있고 그리고 세 번째로 또 집을 담보로 돈을 빌려주면서 뭐죠? 나중에 혹시나 이런 경매에 넘어갔을 때, 그래서 지금 현재는 소유주가 살고 있으나 돈을 빌려줄 때, 그래서 현재 소유주가 살고 있으나 이후에 누군가에게 그래서 방을 한 칸 빌려준다라든가 아니면 집 전체를 빌려줄 수도 있고 그런 임차인이 들어왔을 때 임차인 같은 경우는 후순위라 하더라도 소액 임차인 같은 경우에는 배당할 때 소액 임차인 최우선 변제에서 먼저 배당을 받게 되죠. 자, 그러니까 요 세 번째 근저당권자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자기한테 자기가 받을 배당 금액이 줄어들게 되겠죠. 그래서 그런 걸 이제 미연에 방지하고자 그래서 전세권 등기를 한 겁니다. 이 전세권 등기한 사람이 여기에 실거주하는 건 아닙니다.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뭐냐면은 현재 소유주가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등기부상 인수할 거 없고 그리고 선순위 임차인 없고 권리상의 하자 없는 사건입니다. 시세조사만 잘 하셔서 여러분이 입찰 들어가시면 되는 사건입니다. 미납관리비도 꼭 조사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사건입니다. 요거 반도유보라 1차 46평형입니다. 101동에 17층입니다. 자, 감정가 4억 1,500에서 자, 유찰되니까 2억 9,050만원 되어 있습니다. 입찰일 4월 3일입니다. 자, 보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울산 본원의 2024 타경의 5778 됩니다. 자, 찾아봅시다. 어딘지. 아까 반도유보라 1차 위치는 봤습니다. 101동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 101동을 찾으니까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에. 그렇게 그죠? 한 층에 두 개 라인이 있고요. 판상형이고 요렇게 그죠? 남서향이 됩니다. 남서향이 되고, 자, 여기 보니까 개방감이 어느 정도 될래나 해서 여기서 예를 들면은 한번 재보겠습니다. 앞동까지 보니까 약 100m가 됩니다. 개방감 상당히 좋아 보이고요. 그리고 sky view로 보니까 여기에 아름답게 공원이 그죠? 네, 조경이 상당히 그죠? 좋아 보입니다. 가보시면 뭐 임장 여러분 가실 거 아닙니까? 관심이 있으시면. 그래서 남서향이고 그리고 앞이 완전히 트인 건 아니나 그죠? 105동까지의 거리가 약 100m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리고 봅시다. 등기부 볼게요. 등기부 보니까 2021년 11월 22일 날 이제 매수를 했고 얼마 안 됐네요. 2021년 11월이니까 지금 25년 3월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까 얼마 됐죠? 4년이 채 안 됐습니다. 그죠? 그렇다면 이때 매수를 해가지고 본인이 살고 있다면 집 상태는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죠? 보통은 왜 그렇지 않습니까? 매수해가지고 내가 사야지, 실거주 해야지 이러면은 그래도 그죠? 많이 손을 보고 들어옵니다. 임대를 줄 때도 물론 손을 보긴 하나 임차용으로 보통 하죠. 그죠? 보통 이제 임대를 줄 때는 우리가 도배를 하더라도 임대용 도배를 한다든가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본인이 이제 소유자가 거주한다 이러면은 집 상태는 나쁘지 않겠다라는 기대를 하게 됩니다. 21년 11월 달에 매수를 했습니다. 그 당시 거래가액이 4억 4,500입니다. 자, 이때 여기에 남양산 새마을금고로부터 대출을 받았습니다. 집 살 때. 자, 2021년 11월 22일이 말소 기준 권리가 되고요. 그 이후에 후순위 근저당들이 여러 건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압류도 있고 압류도 있고 그렇습니다. 어쨌든 제일 위에 있는 요 근저당권자 남양산 새마을금고에서 경매를 신청했고 다 나중에 말소되는 권리들입니다. 인수할 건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뭐냐면은 소유자 세대에 이제 전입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그죠? 선순위 임차인 보증금 인수위험 없고 등기부상에 하자도 없고 그렇습니다. 역시 이 물건도 시세조사만 잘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동원 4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산 신도시 4차 동원 로얄듀크 비스타 403동 9층입니다. 33평형이고요. 3억 9,400에서 지금 2억 7,580만 원으로 유찰이 되어 있으며 입찰일은 3월 25일입니다. 사건 번호는 2024 타경의 105715 됩니다. 위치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 자, 이 물건은 지금 역세권입니다. 역세권. 여기 보면은 이 초록색 선이 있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부산에서 2호선이 올라온 거죠. 부산 2호선이 올라온 겁니다. 양산 신도시에 해당하는 역은 어디냐면, 어디서부터 시작이냐면 증산역에서부터 시작입니다. 증산역, 그 다음에 부산대 양산 캠퍼스역, 그리고 더 올라가면은 남양산역, 그리고 더 가면은 양산역 이렇게 되죠. 양산역 같은 경우에는 남부동, 중부동 분들이 이용을 하게 되고, 그리고는 남양산역은 여기 범어리 쪽에 계신 분들이 이제 이용을 하죠. 자, 그리고 그 다음 부산대 양산 캠퍼스역, 그리고 이렇게 가촌리 이쪽으로는 뭐냐면은 증산역하고, 그러니까 부산대 양산 캠퍼스역하고 중간 이쪽을 보통 이용을 합니다. 자, 해당 아파트는 양산 신도시 4차 동원 로얄듀크 비스타는 아무래도 부산대 양산 캠퍼스역이 조금 더 가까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저 보면은 상권이 어디가 되냐면은 여기입니다. 이쪽으로 여기 보면은 상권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범어 신도시, 범어리 쪽만큼은 그렇게까지 아직은 활성화 안 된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만, 그래도 여기도 있을 거는 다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롯데시네마부터 해가지고 다 있어요. 이쪽으로. 자, 그리고 뭐냐면은 여기 학교 같은 경우에는 여기 증산초등학교, 증산중학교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아까 부산대 양산 캠퍼스역, 요 역까지 거리가 얼마 안 됩니다. 한번 거리를 한번 재보면은 1번 출구로 나와서 이렇게 해서 아파트까지 오면 약 500m 정도 거리 됩니다. 얼마 안 걸리죠, 그죠? 자, 그리고 이 물건이 403동이라고 합니다. 403동. 403동은 요 물건 여기에요. 남동향이다, 그죠? 그리고 4개 라인이 있고 그렇습니다. 4개 라인이 있고 29층까지 있고 경매 물건은 9층입니다. 자, 그런데 예전에는 여기가 앞에, 근데 여기 앞에 이게 오피스텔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조망은 좀 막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제 장점이 이제 역에서 가깝다라는 거죠. 예전에 이제 2호선 이것만 올라와 있을 때는 뭐 역이 있어도 크게 의미가 별로 없다 이렇게 됐었죠. 여기서 이제 그 2호선을 타고 내려가는 게 쭉 이제 양산 아까 증산역 지나서 이렇게 내려가 가지고 어떻게 됩니까? 호포 그리고는 금곡 화명 이렇게 연결이 되죠. 그죠? 자, 그러니까 그쪽 서부산 쪽, 화명동 쪽, 그리고 덕천동 쪽 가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2호선이 유용한데 그게 아니면은 크게 이제 그 전철 이용하는 사람들이 많지가 않았어요. 자, 그런데 이제는 어떻게 됩니까? 이 양산역 쪽 있지 않습니까? 양산역 있고, 그리고는 여기에 뭐 어디 갔지? 잠시만요. 여기 양산 종합운동장이 있습니다. 이쪽에 뭐가 들어옵니까? 여기서 부산에서 1호선이 지금 올라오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가 환승하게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거의 지금 마무리 단계죠. 지나가면서 보면은. 자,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면은 아마 이 지하철, 그러니까 전철 이용하는 사람들이 좀 이렇게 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서 아무래도 지금 여기 전철역에 가까운 아파트의 가치가 조금 올라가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예, 여튼 여기 요 물건 같은 경우에 앞에 예전에는 몰랐는데 지금은 이제 오피스텔 공사 때문에 그렇습니다. 앞은 이제 전망은 막힌다라는 겁니다. 한번 봅시다. 지금 road view로 자주 지나다니는데 제가 찍어 놓은 게 있으면 참 좋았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봅시다. 이게 이제 403동입니다. 요 물건이 403동입니다. 지금 이게 24년 5월이에요. 24년 5월. 지금 여기만 보더라도 펜스가 쳐져 있죠. 그죠? 이런 식으로 앞에 올라가니까. 그래서 이렇게 툭 트인 전망이었는데 예전에는 이제 이거는 막힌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권리상의 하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권리상의 하자. 자, 등기부 볼게요. 자, 2017년 9월 달에 9월 20일 매수되어 있습니다. 자, 이때 근저당, 하나은행의 근저당이 있습니다. 여기 말소 기준 권리되고 그 이후에 후순위 근저당 가압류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SBI저축은행과 하나은행 양쪽에서 지금 경매가 들어와서 중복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임차인은 없고 소유자 세대가 전입 점유하는 것으로 이제 법원 자료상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상세히 살펴본 반도유보라 1차, 범어리 쪽에 반도유보라 1차 24평, 그리고 46평, 그리고 지금 가촌리 쪽에 지금 본 동원 4차. 자, 요 세 건 다 권리상의 하자는 없는 물건입니다. 관심 있으시면 입지도 한번 둘러보시고 시세도 알아보시고, 예, 그렇게 해서 이왕이면 법원 경매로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부동산을 매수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